면역학, 쿠비 면역학의 이제 십육 면역관용, 자가면역과 장기 이식에 대해서 자가면역에 대한 쭉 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의 대다수 유럽의 과학자들과 임상의들은 우리에게 작용할 수 있는 면역계의 몇 가지 예를 깨닫기 시작했다. 면역계에서 외래 항원에 대한 공격은 어, 제한하는 대신에 숙주를 표적으로 삼기도 했다. 자가면역, 동종, 이형, 반응, 조직형 이런 것들이 그 당시 이 주장의 타당성에 대해서 많은 논쟁이 있었다. 논쟁이 있었다. 림프구 전구세포에서 다시 발생하고 림프 클론에서 이렇게 해서 중추 말초 신경 어, 이렇게 쭉 하는데, 중추 면역 관용은 일 차 림프 기관에서 발생되며 거기서 많은 자기 반응성 림프구가 성숙되기 전에 제거되고 나머지는 후에 조직에서 자기 항원으로 항원을 표적으로 하는 면역 억제 반응에 관여하기 위하여 선택되어 자가 면역 질환을 방어한다. 자가 면역 질환을 방어한다. 말초 면역 관용을 매개하는 세포는 일 차 림프 기관 이외에서 발생된다. 중추 면역 관용의 정교한 체계에도 불구하고 어, 잠재적으로 자신에게 손상을 줄 수 있는 림프구 몇몇은 피엘오에스 밖으로 나오거나 적응 면역의 발달 중에 발생될 수가 있다. 자기 항원의 특이성이 있는 성숙 미감작 림프구가 말초에 드물지 않다는 것은 분명하다. 두 가지 요소가 이것에 기여한다. 첫 번째, 음성 선택이 일어나는 어, 중추 림프기관에서 모든 자기 항원이 발현되지 않는다. 두 번째, 클론 제거가 일어나기 전에 자기 항원에 대한 친화력에 한계치 요구가 있어서 약간의 약한 자기 반응성인 클론들이 제거 과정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 등등등. 아, 핵심 개념. 말초 관용의 과정은 림프 발달 후에 발생되며 면역세포가 면역원이 아닌 상황에 존재하는 항원에 대한 자기 반응의 억제자로 활동하기 위해서 유도될 때에 발생한다. 많은 면역세포 유형이 항자기 반응을 억제하기 위하여 말초에서 작동한다. 조절 T세포, 면역 억제 능력이 발견된 중중중 T세포는 다양하다. 면역 억제 사이토카인, 면역 억제 트립토판, 면역 억제를 통해서 전염적인 사이토카인을 억제를 해서 예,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한다 이 말인데요. 조절 T세포에 대한 특이성, 특이성, 항원 제시세포, 조절 B세포와 B세포 면역 관용. B세포의 말초 면역 관용은 유사한 모양 및 규칙에 따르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형질 전환 마우스 실험에서 성숙한 B세포가 T세포의 도움 없이 대부분의 수용성 항원을 만나면 면역 무반응이 되고 종자 중심으로 절대 들어갈 수 없게 된다. 이 방법은 자기 항원에 대한 T세포의 면역 관용이 동일 항원에 대한 B세포의 면역 관용을 강화하게 한다. B세포만을 제거하거나 입양, 전달하는 다양한 실험과 임상 환경으로부터 조절 B세포가 존재하고 면역 관용 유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장관계는 면역 관용이 필요하다. 지난 십 년 동안의 면역체계 조절에 있어서 위장관 내의 정상균 무리의 역할에 대한 의미 있는 인식의 변화가 있었다. 특히 장내 미생물을 구성하는 그것도 mirror microbiota 구성하는 정상균 무리는 자신들에 대한 면역 관용을 유도하는 데 적극적으로 작용하는 것처럼 보인다. 아마도 더 중요한 것은 장내 환경과 유기체가 자기 자신에 대한 관용을 변화시키고 병원균을 효과적으로 동정하고 제거하기 위한 단계를 설정하는 체계적인 항상성의 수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 항상성. 이전의 면역세포에서 무시되었다고 여겨졌던 숙주의 장내 미생물은 이제 면역체계와 양방향 소통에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러한 양방향 소통은 숙주와 미생물 모두에게 이점이 있다. 미생물의 경우에 이러한 상호작용은 균에 대한 면역 관용을 유도하여 그들의 공간에서 지속적으로 번성할 수 있도록 해준다. 숙주의 경우 미생물의 구성에 따라서 면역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 예를 들어 균이 없는 마우스는 체액성 및 적응 면역 모두에서 결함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일부 품종에서는 자가 면역 발달에 대한 감수성이 증가된다. 사람의 류마티스 관절염의 초기 단계를 살펴본 최근의 연구에서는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사람의 장내에서 특정 세균종의 결핍이나 부재가 발견되었다. 종합적으로 사람과 동물 모델에서 관찰된 이러한 결과는 정상균 무리와 숙주의 면역체계 간의 소통이 일부 자가 면역질환의 발생이나 질환의 심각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등등등등 등등. 아, 조절 기능이 있는 면역세포. 말초에서 그들의 자신과 유사한 인지한 항원에 의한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뭐 이런 자가 면역이란 autoimmunity, autoimmunity 자가 면역. 간단히 말해서 자가 면역 질환 앞에서 언급한 면역 관용의 실패가 원인이 된다. 면역 관용의 엔아이에이치 보고에 의하면 인구의 팔 퍼센트가 팔십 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을 앓는다. 어떤 경우에서는 항체, 다른 경우에서는 T세포 또는 T세포 항체 모두에 의하여 자기세포 또는 기관이 손상된다. 자가면역.
이렇게 될 수가 있다. 사람에게 자가 면역 질환들은 저 해서 어, 자가 면역 영향을 그리고서 뭐 당뇨병, 강직성 척추염, 피부염 이렇게 했는데 특이성은 어, 심장이라든가 등등등등 이렇게 자기 항체, 음, 특정 장기를 표적으로 하는 자가 면역. 자가 면역 질환은 자기 구성 성분을 인지한 면역 자극 림프구 또는 항체에 의하여 발생하여 영향을 받은 장기에서는 세포용 해화 또는 염증 반응을 일으킨다. 점차적으로 손상된 세포 구조는 결합 조직의 섬유화로 대체되고 장기의 기능은 감소하게 된다. 음, 장기의 기능이 하시모토 갑상선 샘염, 제일형 당뇨병 또 그럴 수가 있고, 어, 중증 근무력증은 차단 항체에 의해서 매개되는 자가면역 질환의 전형적인 예다. 이렇게 왜 여성은 남성보다 자가면역 반응에 민감할까? 자가면역 질환에서의 성별의 차이는 거의 오천만 명에 달하는 미국인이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 중에 팔십 퍼센트는 여성이다. 팔십 퍼센트가 아, 여성이군요. 많군요. 하시모토 갑상샘염, 갑상선, 제일형 당뇨병 소화기 시작되고 중증 근무력증은 근육 운동 종말판에 있는 아세틸콜린 수용체를 인지하는 항체에 의하여 발생되는 조직 특이 자가 면역 질환으로 신경전달체의 아세틸콜린의 결합이 차단되어 골격근이 점차적으로 약화되는 질환이다. 중증 근무력증, 중증 근무력증. 몇몇 자가 면역 질환은 전신적이다. 자, 전, 전신 자가 면역 질환에서 자가 반응 세포는 표적 항원 또는 다수의 조직 또는 기관에서 발견되는 항원을 인지한다. 전신 홍반 루푸스, 전신 홍반 루푸스는 여러 자가 면역 증후와 같이 이 질환은 구 대 일의 비율로 남성보다 여성이 더 흔하다. 여성이 어우, 전신 홍반 루푸스 얼굴이 이렇게 되는군요. 음, 다발성 경화증. 그건 서구에서 질병과 연관된 신경학적 장애의 가장 흔한 원인이다. 이 독소를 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엠에스 원인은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실험적인 자가면역 뇌척수염, 뭐 류마티스 관절염은 사십 세에서 육십 세 여성에 흔하게 진단되는 가장 흔한 자가면역 장애이다. 이 자가면역 질환 역시 유전적 감수성이 강하며 에스엘이와 같이 유전적인 것이 강하다. 류마티스 관절염, 아, 아, 류마티스 관절염, 손가락이 이렇게 되는 것이 관절염, 통풍이라기보다는 관절이 부어오르고 고통이 동반되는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의 음, 류마티스 관절염.
면역 조절 손상에 의한 전신 자가면역. 지난 이십 년 동안 자가면역 관련 질환의 새로운 범주는 면역 조절의 유전적인 손상에 연계되어 특성화되어 왔다. 두 가지 고전적인 예로 일형 자가면역 다발성 내분비 증후군 이런 거, 전신 홍반 루푸스는 흔한 세포 성분에 특히 핵단백질에 대한 항체의 생산에 의해서 발생된 전신 자가면역 질환으로 아, 이렇게 된다 말이죠. 내외 요소 모두 자가면역 질환의 감수성을 촉진할 수 있다. 지나치게 강한 면역 활성은 자가면역을 유도할 수 있는 반면에 최적 이하의 면역 자극은 미생물이 조절을 수행하기에는 부족하다. 무엇이 면역 관용을 깨뜨리고 자가면역을 발생시키는 것일까? 무균 마우스 모델 실험, 일란성 쌍둥이 간의 불일치, 그리고 지리적 관계에 의한 역학조사 등에서 자가면역 발생에 대한 감수성의 환경과 유전자 모두의 역할이 제시되었다. 이렇게. 자가면역에서의 유전자 역할은 유전적으로 우리는 매우 유사하다. 그러나 핵심 부위의 작은 뉴클레오티드의 차이가 때때로 커다란 차이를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만들어져서 음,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을 가능하게 하는 환경인자는 특별히 면역 관련된 유전적인 변형의 성별은 자가면역 질환의 감수성에 분명한 역할을 한다. 성별, 성별의 자가면역 증후군은 지리적 위치, 에, 환경, 이렇게 자가면역 도움에서 T세포 유형들의 역할은 어, 역할은 그래서 핵심 개념은 하나 이상의 면역 관련 유전자의 유전적인 변이, 특히 엠에이치씨 대립 유전자와 면역 조절 유전자는 대부분 자가면역 질환의 소인과 관계가 있다. 음식, 비만, 흡연, 감염과 점막 균무리와 같은 환경 인자들은 특히 이미 감수성 유전자 배경이 있는 경우 모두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도와 관계가 있다. 무엇이 자가면역을 일으키나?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것 같이 특정 유전자와 환경인자는 자가면역 감수성에 강력하고 예상되는 영향을 준다. 음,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에서 일반적인 염증 유발 환경적인 요인은 바이러스, 세균, 라이트, 곰팡이, 흡연, 요오드, 갑상샘염, 심리적, 어, 또 뭐 위우회술 등등 이런 것들이 예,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환경과 또는 유전 소인으로 자가면역의 유도는 성별, 호르몬, 정상균무리, 감염, 외상, 발암물질, 보통의 우연성 등에 의하여 더 영향을 받는다. 일반적인 면역 억제로부터 표적 면역 치료에까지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는, 자가면역의 이상적인 치료는 병에 걸리지 않은 나머지 면역기는 남겨두고 단지 자가 반응성 세포와 분자를 감소 또는 억제시키는 것이다. 광범위 치료법은 음...
작용기전에 따라서 배열된 자가 면역질환을 치료하거나 면역 반응을 억제한다고 어, 되어지는 약품들은 이런, 이런 약품들이 있다. 이런 약품들이 항원특이 면역 치료 방법, 면역에 도움이 된다. 핵심 개념은 전신염증을 억제하고 억제하거나 어떤 백혈구와 그들의 전구세포들을 선택적으로 죽이는 약을 포함한 가장 흔한 어, 광범위 치료법들은 증상의 일부를 완화시키기는 하지만 심각한 부작용이 있다. 이식 면역학, 조직 이식은 십오 세기 인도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이렇게 조직 이식. 이천십육 년에는 미국에서 사만 육천 건 이상의 각막 조직 이식에 더하여 삼만 건 이상의 고형 장기 이식 수행이 되었다. 지난 십 년 동안 임상적인 결과를 통하여 이식 수술이 상당히 개선된 것으로 보이지만 여전히 극복해야 할 것들이 존재한다. 면역 억제제는 이식에 따른 단기 생존을 크게 증가시키지만 많은 의학적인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면역 기능의 손상 없이 이식된 조직에 대하여 더 특이적인 면역 관용을 보장하는 새로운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다. 이식의 수요는 높지만 장기의 공급은 여전히 낮다. 장기의 공급이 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가 이식, 이식, 세포 괴사, 이식편 수용 거부 반응 과정의 도식, 미래는 거부한다 이 말이죠. 핵심 개념은 선천성 결함, 감염, 화상, 외상 또는 만성 질환 등 장기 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있어 조직이나 장기 이식이 필요하지만 실제로 이용 가능한 장기의 공급 부족으로 인한 수년간의 대기 시간 때문에 생존하지 못하게 된다. 아, 이천십육 년에 수행된 장기 이식 건수는 폐가, 간이 칠천 건, 오, 간도, 소장, 심장, 와, 신장, 신장은 많네요. 만 구천. 췌장, 이렇게, 와, 이렇게 이식을 하는군요. 동정 이식 생존율은 수여자의 면역 상태뿐만 아니라 이식 조직의 상태에 달려있지만 여전히 가용 가능성이 장벽으로 존재하고 있다. 가능성. 기존의 숙주 항체가 신장 이식편으로 옮겨진다. 이식된 항체, 보체 분해 사물이 보, 음, 호중구를 받아들이고 어, 혈관 막힘이 된다. 어, 이렇게 직접적인 이식 항원 인식, 간접 인식 항원 인식, 수여자 세포, 수여자 세포 자, 이식해서 인비오 펩티드, 공여자 단백질 펩티드, 아, 이렇게 참 T세포가 동정 이식 이 차 거부 반응, 이 차 거부 반응, 일 차 거부 반응과 시간이 걸려서 이 차 거부 반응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아, 항원 제시세포 이렇게 용해, 세포맥의 독성, 이식편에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 면역 억제요법은 일반적이거나 표적 특이적일 수 있다. 표적 특이적일 수 있다. 짱 이렇게 받아들여지면 좋지만 특이적 면역 억제요법은 이상적인 면역 억제제는 항원 특이적이고 이식편에 있는 동종 이형 항원에 대한 면역 반응을 억제하는 동시에 수여자가 다른 외부 항원에 반응하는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다. 이러한 목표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대상에 더 한정적인 몇 가지 면역 억제제들이 개발되었다. 면역 억제. 결론은 면역 관용의 원리에 대한 우리 이해는 지난 십 년간 큰 발전을 이뤘다. 면역 관용은 한때 모든 자기 반응성 세포의 적이라고 어, 주로 여겨졌다. 모르는 게 약이다. 모델 이제는 면역 관용에 대해 훨씬 미묘한 부분까지 이해하게 되어졌다. 어, 면역 관용 핵심 개념. 자궁 내에서 동종 어, 이형 이식 항원에 대한 노출이 적은 경우 어, 이식된 세포가 면역계의 영향에서 벗어나 있거나 동종 이형 이식 항원에 대한 T세포가 이식 전에 의도적으로 유도되거나 늘어날 때 면역 관용이 일어날 수 있다. 뭐 이런 기술적인 그런.